빨간불이 들어오잖아. 그럼 이제 찍기 시작하는 거야. 어.
올스타 전야제를 데릭 형님이랑 저랑 가고 있습니다.
어, 네, 네네, 알고 있어요.
소고기도 원래 가는 거였는데 지금 독감으로 좀 몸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아픈 이슈로 안 가게 되었고, 지금 상영이 형님이 운전을 해주셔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아,
A lot of people are gonna be watching, a lot of friends, and it's really cool.
그래야겠지.
It's gonna be a good time. Good job, man.
지금 데릭 형님이 이제 덩크 콘테스트 나가는 저에게 이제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민재 선수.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 소닉붐티비 분량은 민재 선수밖에 없어요. 지금 큰일 났어요.
아, 아, 심경이요. 너무 복잡한 것 같고 일단 뭐 순서도 잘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 있어. 빨리 좀.
우와.
예선 순서 첫 번째네.
아이고, 아, 좀 많이 부담스러워요. 첫 번째는 이렇게 된 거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그래야 프로죠. 어. Very. No cold?
No, no, no. I'm okay.
Peace.
My voice is my voice is much better than it was yesterday.
아.
So that's a that's a that's a plus. <laughs> I wanted to do the three point contest, and young guy right here, he's gonna have a good time.
Alright.
Hope uh, all of uh, the K B L can see his talent, not only with the dunking but his flair too. So it'll be good.
아까 올 때 차에서 조언을 많이 해줘가지고 좀 동기부여가 생긴 것 같습니다. 올랜도 때 그 신인 때 그 덩크 콘테스트 나갔을 때 패기 같은 거 그런 걸 좀 알려주셔가지고 힘이 되네요.
Oh, is it you?
So, so part of yeah, so part of the setting was uh, was when we did and Purple Rain.
Yeah. <laughs>
That's why the bike is purple too. And so it was a good experience.
Can you dunk the same dunk? Just jump the bicycle?
Uh, ooh, I, I haven't tried. I haven't tried. You know, it was now fifteen years ago, but I'm still young. I feel young.
It's not a deep three to you, right?
Yeah.
<laughs>
It's just normal three-pointer.
I haven't been I haven't been practicing the N B A three, but we'll see.
Normal three. 가면 예선 때는 안 할 거죠.
네, 쓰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많이 쓰구나. 좀 비슷하게 배치해놓고 해본 적 있어요?
그건 안 해본 것 같아요.
안 해봤어요?
네, 그냥 뭐 괜히 계속 신경 쓸 것 같고 부담될 것 같아가지고 막 생각 안 하고 오고 싶어가지고.
오. 네.
아, 시간은 해본 것 같아요. 시간 재고 시간은 괜찮았어요.
아.
일단 그 순서 첫 번째인 게 많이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참. 맞아요.
아, 저 생각도 못했는데 신청을 좀 빨리 하신 것 같아요.
그니까요. 아.
지금 이제 덩크 콘테스트에 같이 나오는 친구인데 가스공사 민규라고 지금 우승 후보, 네, 진짜 우승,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각오 한번 얘기해 주세요.
우승하겠습니다.
어, 일단 패기부터 우승할 것 같고 제일 견제되는 동기인 것 같습니다. 일단 설명을 듣고 점심을 먹으러 간다니까 이따 점심 먹을 때 다시 한번 들겠습니다.
많이 먹지도 못하겠어요, 근데.
삼 점은 바로죠?
또 경기도 뛰어야 되잖아요. 제일 바쁜 사람인 것 같아요. 운이 좋다고 해야 되나.
좋은 것 같은데 열심히 해야죠.
네. 또 이런 기회 갖고 싶어도 못 갖잖아요.
그렇죠.
그죠?
점심을 한번 먹, 먹어보겠습니다. 데릭 형님은 안 드신다 해서 그냥 앞에 계십니다.
잘한다, 잘한다.
네, 너무 맛있어요. 저희 워낙 너무 아파가지고 맞고 나서는 좀 많이 괜찮다고 했는데 또 자고 일어나니까 다시 아파가지고 오는 길에 우리 희원이 형한테 연락 와가지고 열심히 하라고 연락 왔습니다.
그러니까. 응. 응. 어, 네.
아, 희원이 형 되게 잘 챙겨주시더라고요.
음, 음,
아, 희원이 형이랑 두원이 형이 연락 와가지고.
음. 두원 선수가 그래도 두 시즌인가 세 시즌 연속 나와가지고.
그렇죠, 두원이 형. 그리고 이제 저도 대체제가 만약에 없으면 이제 내년에도
이제 덩크는 언제 처음 찍었어요, 민재 선수?
고등학생 때 그때 한 팔십구, 구십.
음. 어제 민규 선수가 제일 견제된다고 그랬었죠?
네, 진짜 좋아요.
네.
아, 진짜. 정현이 형이 같이 있었잖아요. 고대에 같이 있었는데 한국 아반도라고 탄력 진짜 좋습니다.
음.
아까 얘기해봤었는데 그냥 바로 그냥 목표가 우승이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음. 밥은 잘 넘어가죠, 그래도?
아, 이게 평소보다 좀 많이 뻑뻑한 것 같아요. 이상하게 나올 것 같아요. 진짜.
그렇게, 그렇게 보여요.
아, 그래요? 지금 이제 또 정현이 형의 동생 일 라운드 일 순위 그 문희원 선수 한번
왜 그래? 부담스럽게요.
에디야,
안녕하세요. 케이티 소닉붐 티비에 출연한 적 있는 문현입니다.
너 옷 좀 갈아입어.
또 이십일 일에 케이티랑 있는 걸로 아는데 서로 다치지 않게 좋은 승부였으면 좋겠습니다. 민재 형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아이고.
이제 그리고 또 성욱이랑 또 매치할 텐데 또 어떤 각오인지 한번
일 대일은 자유복장이래. 어. 너 그 영환이 형 그 연락 봤어?
아, 너무 잘한 선수고 저보다 훨씬 더 좋은 선수라서요.
개성에 맞춰서 자기 자유복.
배운다는 자세로 임할 거고 저희 팀이 더 이긴 것 같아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어차피 지금 체육관에서 몸 푼다고 해가지고 체육관 왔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을 만나보겠습니다. 손케티 박민재.
어, 일단은 삼 점 콘테스트 해봤는데 일단 망한 것 같고 이제 다음 삼 점은 데릭 형님한테 맡기겠습니다. Show you that three point. Yeah.
오케이, 완벽한 대화였습니다.
Nice shot, nice shot.
십구 득점 선수 세 명 모시겠습니다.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어, last, last. One, two, three.
Qualify. One more day. Hopefully I have some luck tomorrow too. So hopefully I feel a little better and get it done.
어, 지금은 이제 전야제 루키 대 아시아 쿼터 경기 전에 지금 몸 풀라고 나왔고 좀 전에 그 어린이 치어리더들 공연해가지고 이제 몸 풀 것 같습니다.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올스타 시작하고 이제 형찬이 형이랑 같은 팀이어서
에이디 최영찬입니다. 같이 삼 점슛 같이 텅텅 터트려보면
네, 요즘 너무 뜨거워가지고 형찬이 형이 한 수 배우, 배우려고요.
저도 많이 배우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악수까지, 악수, 악수까지, 악수, 악수, 악수까지 하시고, 네, 악수까지 하시고, 네, 악수까지 하시고, 네, 아, 야, 아, 맞습니다. 네.
그 시합 전에 하는 거 그걸로 승부 보려고 합니다.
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팔 점, 팔 점, 팔 점, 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룰에서 만나시죠.
아침부터 그냥 모든 게 다 새로웠던 것 같고 뭔가 좀 더 프로에 온 것을 좀 더 더 느끼게 되는 하루였던 것 같고 어, 이런 많은 팬분들 앞에서 혼자만 이렇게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일이 그렇게 크게 없으니까 뭔가 새롭기도 했고 되게 긴장됐던 것 같습니다.
많이 안 됐어요.
아, 그렇죠. 아, 몸이 살짝 무거웠는데 이게 잠깐 잠깐 뛰니까 몸이 풀릴 시간이 없더라고요. 그냥 긴장했던 게 컸, 컸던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내년에 제대로 하겠습니다. 블랙팬서 많이 기대하셨을 수 있을, 있었을 텐데 그거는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앞으로 올스타 말고 코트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이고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니까 다음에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좀 더 준비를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민재 하루 끝!